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App Inventor 나만의 앱 만들기 강의를 맡게 된 이진태입니다. 네. 여러분들은 왜 이 App Inventor로 앱 만들기 강의를 선택하셨나요? 아마 다양한 이유가 있을 겁니다. 단순히 뭐 코딩 공부를 좀 해보고 싶어서, 또는 뭔가 멋진 아이디어가 있는데 그 멋진 아이디어를 앱으로 구현해 보고 싶어서, 또는 앱을 내가 매일매일 사용을 하는데 이 앱을 어떻게 만드는 건지 그런 궁금함, 앱에 대한 궁금함이 있어서 등 아마 여러 가지 이유가 있으실 텐데요. 막상 이 앱 만들기를 시작을 하려고 하면 정말 막막합니다. 앱이 어떤 구조로 되어 있는지, 앱을 만드는 프로그램은 무엇인지, 그리고 앱을 만들기 위해서 내가 어떠한 것들을 준비해야 되는지 걱정이 아마 많으실 텐데요. 저와 함께 하나씩 차근차근 App Inventor로 앱을 어떻게 만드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코딩에 대한 뭐 기술, 뭐 기존 프로그램에 대한 뭐 경험 이런 게 전혀 없어도 편안하게 저와 천천히 따라 하시면 다 모두 멋진 앱을 만드실 수 있으니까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첫 시간에는요, App Inventor 개발 환경을 구성하고 구글 개발자 등록까지 한번 진행을 해 볼 생각입니다. 개발 환경은 우리가 앱을 만들기 위해서 그냥 뭐 맨손으로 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여러 가지 준비 사항들, 앱을 만들기 위한, 앱을 개발하기 위한 환경을 구성하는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이제 주로 쓸 툴은요, App Inventor라는 구글과 MIT가 공동으로 개발해서 무료로 웹 서비스 형태로 제공하는 안드로이드 앱 개발 도구를 사용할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구글이 만들었습니다. 구글이 만들었던 게 왜 중요하면 우리가 이제 나중에 크롬 브라우저를 이용을 할 텐데요. 구글이 또 크롬 브라우저를 만들었잖아요. 그래서 크롬 브라우저에서 가장 잘 작동을 합니다. 네, 구글이. 그리고 또 구글이 또 안드로이드도 만들고 있잖아요. 그래서 안정적으로 우리가 안드로이드 앱을 잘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무료예요. 그렇기 때문에 사전에 어떤 비용이 또는 지속적으로 어떤 꾸준하게 어떤 비용이 발생하지 않으니까 그런 거에 대한 부담도 없이 우리가 앱을 만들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이 App Inventor는 drag and drop 방식으로 우리가 코딩을 합니다. 사실 우리가 막 TV나 막 이런 데 보면 막 검은 화면에 하얀색 텍스트가 막 나오면서 막 굉장히 복잡하고 어려운 그런 느낌을 많이 받으셨을 텐데요.
이 App Inventor는 그냥 drag and drop, 마우스로 끌어서 블럭을 쌓으면 우리가 앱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화면 디자인도 GUI 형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필요한 여러 가지 인터페이스 요소들을 가져다 놓고 그 가져다 놓은 인터페이스 요소들에 대한 코드를 작성해주면 앱이 만들어집니다. 너무 간단하죠. 그리고 또 이 App Inventor는요. 네. 그리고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 우리가 쉽게 배포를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를 위해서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 배포를 하기 위해서는 개발자 등록을 해야 돼요. 우리가 오늘 개발자 등록도 같이 해볼 텐데요. 이거는 뭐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는데 내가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 앱을 올리고 싶다. 그러면 개발자 등록은 필수로 해 주셔야 합니다. 제가 문제 상황을 하나 이렇게 제시를 해드렸는데요. 이와 비슷한 상황에 놓이신 분도 있으실 것이고 아니면 이러한 여러 가지 상황들을 주변에 보시기도 하셨을 거예요. 회사원 A씨라는 가상의 인물이 있는데요. 이 인물이 이제 8살 딸이 한 명 있는 거죠. 그래서 근데 이 딸은 동물을 너무 좋아해요. 그래서 동물책 보는 것, 도서관에 가서 동물책 보는 것을 너무 좋아하는데 동물책들을 매일매일 새 거를 하려니까 좀 힘든 거죠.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 딸아이가 좋아하는 동물을 많이 볼 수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아, 그래, 스마트폰으로 또는 집에 있는 태블릿으로 좋은 앱을 다운받아서 설치를 해줘야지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막 앱을 검색을 했죠. 그랬는데 마땅히 마음에 드는 게 없어요. 유료인 것들은 가격이 너무 비싸고 또 무료인 것들을 봤더니 광고가 또 너무 많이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아이가 싫어하는 동물들, 뭐 뱀 같은 동물들, 뭐 뱀을 혐오하는 건 아니지만, 네, 아무튼 아이가 좀 몇몇 보기 힘들어하는 동물들도 그냥 같이 계속 나와요. 그래서 이 회사원 A씨는 좀 고민을 했습니다. 어떻게 하지? 내가 내 딸을 위한 앱을 따로 만들면 참 좋을 텐데. 그래서 앱을 만들기로 결심을 합니다. 저는 이제 하나의 그 가상의 상황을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지만, 이게 우리가 앱을 쓰다 보면 또는 일상생활을 하다 보면 많은 사람이 쓰진 않지만 나에게는 꼭 필요한 앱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한 것들을 App Inventor를 통해서 쉽고 간단하게 만들어 볼 수 있습니다. 오늘 해야 될 학습 목표입니다. 먼저 App Inventor 개발 환경을 구성할 건데, 먼저 아까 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App Inventor는 크롬 브라우저에서 가장 원활하게 작동을 합니다. 그래서 크롬 브라우저를 설치하고 실행하는 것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기존에 크롬 브라우저를 잘 쓰셨던 분들이나 또는 이미 크롬 브라우저가 설치되어 있으신 분들은 스킵하셔도 괜찮은데요. 크롬 브라우저가 뭐지? 난 그런 거 없는 것 같은데 하시는 분들은 네, 저와 함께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App Inventor는 구글에서 MIT와 공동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구글 계정만 있으면 App Inventor에 따로 회원 가입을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근데 또 반대로 이야기하면 구글 계정이 있어야만 합니다. 그래서 구글 계정을 어떻게 만드는지 또 같이 한번 알아볼 거고요. 그리고 최종적으로 App Inventor에 접속해서 메인 화면, 첫 화면이 어떻게 생겼는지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만 하면요. 크롬 브라우저를 설치하고요. 크롬 브라우저로 구글 계정에 로그인을 하고 그 다음에 App Inventor로 접속을 하면 개발 환경 구성이 끝납니다. 앱을 만들 준비가 끝났다는 이야기죠. 그 다음에는요, App Inventor 메인 화면에 들어가서요, 프로젝트, 우리가 이제 앱을 하나 만들 때 그 만드는 작업 하나를 프로젝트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프로젝트는 어떻게 생성하고, 그 다음에 프로젝트들은 어떻게 관리하는지, 관리라는 건 뭐 특별한 건 아니에요. 뭐 수정하고 삭제하고 이런 것들 이제 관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거, 우리가 앱을 만들면 앱을 이제 테스트를 해봐야 되잖아요. 실제로 앱에 올리기 전에 내가 만든 앱이 제대로 작동하는지, 또는 내가 만들고 있는 지금 요 기능이 어떤 버그나 이상한 동작 없이 내가 의도했던 대로 작동을 하는지를 확인을 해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만드는 우리가 App Inventor와 그 테스트할 기기를 연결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연결 메뉴도 한번 같이 살펴볼 거고요. 실제로 연결하는 거는 다음 차시에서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앱 빌드가 있는데, 앱 빌드는 뭐냐면 실제로 배포 가능한 형식으로 앱을 내보내는 것을 빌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App Inventor 앱을 만들면 뭐 버튼도 갖다 놓고 캔버스도 갖다 놓고 할 텐데요. 그거는 설치 가능한 형태로 되어 있는 게 아니라 우리가 아까 이야기했던 프로젝트 수정하고 계속 작업을 할 수 있는 그 작업 파일 형태이기 때문에 얘를 설치 가능한 형태로 내보내는 것을 빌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빌드 메뉴도 같이 살펴볼 겁니다. 마지막으로 구글 개발자 등록을 할 겁니다. 구글 개발자 등록은요, 최초 $25, 25불의 비용을 내면 평생 동안 우리가 구글 플레이스토어에 앱을 등록하고 그 등록된 앱을 관리하고 또 거기에서 창출되는 수익을 우리가 받을 수 있는 그런 권한을 얻게 됩니다. 뭐 앱을 올릴 때마다 내가 비용을 내는 건 아니고요. 최초 1회 25불을 지불을 하면 평생 구글 개발자로 등록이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선택사항인데요. 가급적이면 내가 만든 앱을 플레이스토어에 올리고 그 플레이스토어에 올린 앱을 사람들이 이용하는 경험을 가지신다면 아마 훨씬 더 앱을 만드는데 재미도 느끼실 수 있고 보람과 성취감도 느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구글 크롬 브라우저를 설치하는 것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글 크롬 브라우저는요, 여러분들이 바탕화면에 빨간색, 노란색, 초록색 아이콘으로 되어 있는 요게 구글 크롬 브라우저입니다. 요게 있으신 분들은 요 부분은 스킵하셔도 상관없고요. 없으신 분들은요, 아마 인터넷 익스플로러, 요 파란색 E자 모양의 브라우저는 아마 기본적으로 설치가 되어 있으실 거예요. 그러면 요 인터넷 익스플로러를 여시고요. 주소창에다가 구글 사이트로 이동을 합니다. 구글, 그리고 검색창에다가 구글 크롬 브라우저라고 치시면은요, 제일 상단에 크롬 다운로드라는 항목이 떠요. 요거를 클릭을 하시고요. 그리고 자동으로 내 컴퓨터 환경에 맞는 파일이 요게 이렇게 딱 추천이 됩니다. 그래서 요 크롬 다운로드라는 버튼을 누르시면은요, 이렇게 나 다운로드 폴더에 구글 크롬 브라우저가 다운로드가 됩니다. 저장을 해주실게요. 그리고 폴더 열기를 가셔서 요 크롬 셋업을 더블 클릭하셔가지고요, 설치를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이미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요, 설치를 같이 지금 진행을 하지는 않고요. 설치가 완료가 되면 바탕화면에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빨간색, 노란색, 초록색 요 아이콘이 생기셨을 거예요. 요게 구글 크롬 브라우저입니다. 네. 요거를 더블 클릭을 하면 이제 아마 처음 시작을 하시는 분들은 처음 시작 사용자 등록이 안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사용자 등록을 해라 이런 메뉴가 뜨실 거예요. 그러면은 오른쪽 위에 클릭하셔서 구글 계정 관리 하셔서 로그인 하시면 되는데, 이때 구글 계정으로 로그인 하셔야 돼요. 근데 구글 계정이 없으신 분도 있으실 텐데요. 구글 계정도 어떻게 만드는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로그아웃을 해놓은 상태고요. 이 상태에서 로그인을 클릭을 하면, 자, 여기 이제 아무것도 안 뜨실 거예요. 그러면 자, 뭐 계정 추가 또는 계정 만들기 이렇게 하시면 이런 창이 뜹니다. 그러면 여기 계정 만들기 버튼 있죠? 이 계정 만들기 버튼을 클릭하시고 본인 계정을 해주십니다. 뭐 특별한 인증 절차나 이런 것들은 필요 없어요. 그래서 여기서 요구하는 정보들을 넣어주시면 쉽고 간단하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제가 그냥 예시로 한번 같이 만들어 볼게요. 자, 성은 이, 이름은 진태. 자, 사용자 이름. 뒤에 @google.com은 자동으로 붙습니다. 구글 계정이죠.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원하는 계정, 잊어먹지 않도록 내가 자주 쓰는 것들로 해주면 좋겠죠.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오쌤, 뭐, App Inventor.
App Inventor까지만 이렇게 할게요. 길지 않게. 이렇게 하면 여기 뭐 만약에 기존에 사용되는 주소다 그러면 뭐 여기 경고가 뜰 거고요. 저처럼 이렇게 아무 얘기가 안 나오면 요 계정을 만들 수 있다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비밀번호 여러분들이 잊으시지 않는 비밀번호로 잘 만들어 주시고요. 네. 그리고 다음. 그럼 이제 전화번호 인증. 자, 여기에다가 나의 전화번호. 왜냐면 이제 그 나중에 이중 보안 이런 거 설정할 때 필요하니까요. 전화번호를 이렇게 넣어주시고 인증을 받고 확인을 눌러주시면 구글 계정이 간단하게 생성이 됩니다. 네. 인증 받아볼까요? 자, 그러면 이렇게 인증 코드를 보내라는, 인증 코드 입력하라는 메시지창이 뜨고요. 여기에 핸드폰 알림으로 온 인증번호를 입력을 해줍니다. 자, 그리고 이건 이제 내가 태어난 생일, 생년월일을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성별은 뭐 넣으셔도 되고 안 넣으셔도 되는데요. 아유, 저 여성 아니고 남성이죠. 자, 이렇게 다음 하고 뭐 전화 다용하기 활용하기 있는데 보통 예 누르시고 동의해 주시고 계정 만들기를 클릭을 해주시면 쉽고 간단하게 구글 계정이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이제 바로 이렇게 로그인이 돼버리죠. 네, 어때요? 구글 계정까지 잘 만드셨나요? 네. 그러면 이제 드디어 App Inventor에 접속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소창에다가 사실 구글은요, 요 위에 주소창에 검색을 하셔도 되고요. 또는 여기 크롬에서는 여기에다 검색을 하셔도 똑같은 결과를 보여줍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제가 App Inventor라고 한글로 치시면요, 가장 위에 떠요. 요게 이제 MIT App Inventor가 우리가 앞으로 쭉 함께 하게 될 앱 만드는 웹 서비스 주소입니다. 자, 요게 이제 첫 화면이에요. 첫 화면이에요. 여기에서 이제 우리는 앱을 만들고 빌드를 하고 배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아, 배포는 우리 이제 구글 개발자 콘솔에서 하겠죠. 자, 여기까지 일단 접속이 되셨으면은요, 개발 환경은 다 끝난 겁니다. 여기 Create App 했을 때 우리가 기본적으로 로그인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자, 어떤 걸로 할 건지 물어봅니다. 저는 방금 만든 이 계정으로 내가 하겠다라고 하면 그냥 따로 여기서 동의만 해주면 돼요. 따로 우리가 뭔가 이 App Inventor에 회원가입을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네. 여기까지 되시면 이제 끝난 거예요. 우리는 여기서 만들 거예요. 어때요? 간단하죠? 우리 화면을 이렇게 봤는데 한번 요게 메인 화면입니다. 요 메인 화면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먼저 이제 저처럼 이렇게 영어로 나오시는 분들이 있고 아마 한글로 나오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요. 영어로 나온다 그러면 오른쪽 상단에 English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어요. 요거를 딱 클릭을 하면요, 한국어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편하게 한국어로 앱을 만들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번역이 그렇게 매끄럽거나 한국 사람이 만든 게 아니기 때문에 이거 좀 문맥 좀 이상한데? 라는 부분도 있을 수 있는데요. 또는 어떤 것들은요, 번역이 안 되어 있는 부분도 있어요. 아까 요 위에 같은 경우 보면 프로젝트, 연결, 빌드, 세팅은 그냥 세팅이라고 되어 있네요. 보통 이렇게 설정 이렇게 되어 있으면 좋을 텐데, 이처럼 번역이 되어 있는 영어도 있고 안 되어 있는 영어도 있는데 크게 사용하는 데는 무리가 없으니까 너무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에 보시면 이제 크게 세 가지, 네 가지 메뉴가 있죠. 이 프로젝트는요, 내가 지금 만들고 있는 앱, 그거를 이제 하나의 프로젝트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내 프로젝트를 관리하는 화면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새 프로젝트 시작하기, 내 컴퓨터에서 프로젝트 가져오기, 이게 AIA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바로 뭐냐면 우리가 만드는 앱의 소스 파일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App Inventor에서 불러와서 내가 수정을 할 수 있는 그런 앱에 대한 소스 파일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네, 그래서 요거를 내 컴퓨터에 있는 거를 불러올 수도 있고요. 또는 이 App Inventor 안에 저장되어 있는 이 웹 서비스 안에 저장되어 있는 것을 가지고 올 수도 있습니다. 뭐 삭제, 뭐 다른 이름으로 저장, 이런 여러 가지 메뉴들 아마 이런 것들은 아마 다른 프로그램이랑 비슷하니까 크게 어려움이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 이제 체크포인트라는 게 하나 있는데요. 이게 뭐냐면 우리가 앱을 만들다 보면 중간에 이제 좀 고민될 때가 있어요. 이걸 한번 이렇게 해볼까? 또는 저렇게 해볼까? 그냥 쭉 한 가지 방향으로 가는 게 아니라 이 어느 한 지점을 기준으로 좀 다른 방향으로 좀 여러 갈래 방향을 만들어 보고 싶을 때도 있습니다. 또는 만들다가 오류가 나서 그 이전 상황으로 좀 돌리고 싶을 때도 있어요. 이때 체크포인트를 만들어 놓습니다. 이거는 다른 이름으로 저장이랑은 좀 다른 개념이에요. 다른 이름은 아예 프로젝트를 새로 생성을 하는 거고요. 이 체크포인트는 기존의 프로젝트를 그대로 가져다가 오면서 내가 분기점을 따로 지정해 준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특정 상태로 되돌릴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여기 이제 키 저장소 가져오기, 키 저장소 내보내기, 키 저장 삭제인데 이게 뭐냐면 우리가 이제 나중에 플레이스토어에 앱을 등록을 할 거잖아요. 그러면 이 앱을 누가 만들었는지를 인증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이 앱에 대한 책임을 가지고 있는 거죠. 권한과 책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거를 이제 그 권한과 책임에 대한 서명 이런 걸 이제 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내가 앱을 만들면 내 키가 같이 앱에 포함이 돼서 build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키는요, 우리가 App Inventor로 하면 자동으로 우리가 키를 생성하고 내보내고 할 수 있기 때문에 크게 신경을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 다음 나오는 메뉴가 뭐냐면요, 연결이에요. 이 연결은 우리가 앱을 만들면 실제로 막 처음부터 끝까지 쫙 만든 다음에 바로 build를 하지 않죠. 중간중간 테스트를 합니다. 이 기능이 제대로 동작하나? 이 화면에서는 이게 이렇게 보이네? 어떻게 보일까? 이런 것들을 확인을 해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요, 실제 우리가 사용하는 기기랑 연결을 할 수도 있고요. 또는 에뮬레이터, 가상의 안드로이드 기기를 띄워와서 거기다가 테스트를 해볼 수도 있습니다. AI Companion 요거는요, 어떨 때 쓰냐면 우리가 무선으로 그 앱을 테스트할 수가 있어요. 같은 와이파이 환경에 있으면, 같은 와이파이에 접속해 있으면 컴퓨터와 내 핸드폰이 그러면 쉽고 간단하게 내가 만든 앱을 즉각 즉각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 에뮬레이터라는 것은요, 가상의 기기를 띄우는 메뉴입니다. 그리고 USB는 우리가 무선 와이파이 환경이 안 될 때 우리가 휴대폰 케이블 있죠? 그 케이블과 노트북을 연결해서 우리가 만들고 있는 앱을 확인해 볼 수 있는 메뉴입니다. 뭐 다시 연결, 강제 초기화, 이거는 이제 하다 보면 접속이 끊어지거나 이럴 때가 있어요. 그러면 그때 다시 초기화를 해주고 다시 연결을 하고 그런 메뉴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build가 여기 보면은 APK라고 되어 있죠. 이 APK가 뭐냐면 아까는 AIA였죠. AIA는 프로젝트 소스 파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APK는 안드로이드 설치 파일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른 핸드폰에 내가 만든 앱을 설치할 수 있는 설치 파일 형태의 확장자를 APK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여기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QR코드에서 핸드폰 카메라로 찍으면 자동으로 내가 내려받을 수 있는 게 있고요. 하나는 APK 파일을 내 컴퓨터에 파일로 내려받아서 그 파일을 내 핸드폰으로 옮긴 다음에 설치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세팅. 요거는 크게 저희가 뭐 이렇게 여기서 세팅할 건 거의 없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크게 신경을 안 쓰셔도 됩니다. 뭐 자동으로 뭐 내 이 App Inventor 웹 서비스에 내 프로젝트 올릴까 말까 뭐 이런 설정들을 하는 부분입니다. 보시면 얘 같은 이 App Inventor 같은 경우는요, 우리가 앱을 만들 때 자동으로 그 순간순간 저장을 해서 그래서 따로 저장하기를 눌러주실 필요는 없습니다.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은요. 요 정도로 메인 화면을 살펴보았습니다.
이제는 구글 개발자 등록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구글 개발자 등록은요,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는데 하셔야지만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 앱을 올리실 수가 있어요. 그런데 하지 않는다고 해서 내가 만든 앱을 다른 사람한테 배포하지 못하는 건 아니에요. 내가 플레이스토어에 올릴 수는 없지만 아까 APK 파일 여기 있죠? 요 APK 파일을 내 컴퓨터에 저장한 다음에 이 APK 파일을 친구들한테 전달해주면 친구들이 내가 만든 앱을 설치해 볼 수 있습니다. 네. 개발자 등록은요, 구글 검색창에다가 구글 개발자 콘솔이라고 치십니다. 그러면 여기가 뭐냐면 구글 개발자들이 자신이 만든 앱을 올리고 삭제하고 또는 관리하고 다른 사람들이 내 앱을 얼마나 다운받았는지, 어떤 피드백이 왔는지, 그리고 어떤 오류가 나에게 보고되었는지를 종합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곳입니다. 여기를 딱 클릭을 하시면 자, 구글 플레이 콘솔로 이동을 합니다. 그러면 자, 우리 지금 크롬 브라우저 아까 만든 요 계정이 로그인 되어 있기 때문에 자, 인증 다시 한번 물어봅니다. 자, 이건 나중에 할게요. 그러면 이제 개발자 계정을 한번 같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발자 이름은요, 여러분들의 이름을 넣어주면 됩니다. 저는 네, 이렇게 이진태라고 넣고요. 이메일 주소, 보조 이메일 주소, 자, 저는 일단 임의로 넣을게요. 그리고 전화번호는요, 요 전화번호 입력할 때는 국가번호를 같이 넣어주셔야 돼요. 그래서 저희 한국 같은 경우는 플러스 82, 그 다음에 010인데 앞에 0은 빼고요. 10, 그리고 여러분들의 전화번호 이렇게 넣어주십니다. 그리고 생성 및 결제라고 하면 지금 이게 이미 등록된 개발자 이름이 나오면요, 좀 다른 이름으로 넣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잠깐만요. 요거 띄어쓰기. 자, 이렇게 하면 네, 전화번호 띄어쓰기 없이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본인이 가지고 있는 신용카드를 이용해서 결제를 해주시면 개발자 등록이 돼요. 여기 보시면 25달러라고 되어 있습니다. 최초 한 번만 하면 되니까요. 네, 가능하시면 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구글 개발자 등록이 되어 있는 계정으로 로그인해서 어떠한 메뉴들이 보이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구글 개발자 계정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구글 플레이 콘솔, 구글 개발자로 등록했을 때 볼 수 있는 메뉴입니다. 여기에 보면요, 여러분들이 앱을 새로 올리거나 또는 내가 만든 앱을 업로드하거나 여기에 등록을 하면요, 일정 기간의 심사 후에 구글 플레이스토어에 자동으로 등록이 됩니다. 네. 나중에 우리가 실제로 앱을 만들면 강의 후반에 우리 그 구글 플레이 콘솔에다가 App Inventor로 만든 앱을 올리고 플레이스토어에서 확인하는 것도 한번 같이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App Inventor 개발 환경 구성 및 구글 개발자 등록을 한번 알아봤습니다. 어때? 좀 괜찮으셨나요? 네. 요거가 됐으면, 여기까지 무리 없게 잘 따라오셨으면 이제 모든 준비는 끝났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App Inventor 실제 프로젝트 만들기를 들어가서 실제로 앱을 어떻게 제작하는지 화면 구성 인터페이스 요소들을요, 간단한 예제를 통해서 한번 알아보고 실제 기기와도 연결을 해서 내가 만든 앱이 내 실제 기기에서 제대로 잘 돌아가는지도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맙습니다.